경기도 파주시의 민주당 이근삼 시의원, 평소 알고 지내던 여성 A씨에게 수차례 음란 문자를 보낸 혐의로 항소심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제 어, 경기도 의정부 지방법원이 벌금 이백만 원, 이십사 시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판결했다고 하네요. 아니 도대체 이근삼 시의원 어떤 문자를 보냈길래 현직 시의원이 이런 중한 형을 받았나 싶어를 취재를 해봤더니 아, 같이 자자. 그리고 어, 아, 아 이건 안 되겠습니다. 이거 도저히 뭐 제가 입으로 옮길 수가 없네요. 자, 충격적인 거는 이 심까지 끝난 마당에도 그는 여전히 지금 이 시간에도 민주당 파주시 시의원이라는 겁니다. 물론 본인은 대법원 상고를 하겠다고 나선 상황이지만 나중에 무죄 판결을 받으면 복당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이심 유죄, 이심 유죄를 받은 사람을 당에서 아무 징계도 하지 않는다는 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것도 성폭력 처벌에 관한 특례법 위반 피의자를 말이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